군대에서 가혹행위로 지목된 분들은 보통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내가 후임 챙겨주려고 한 건데 장난은 그쪽에서 먼저 친 거고 거기에 나도 맞장구를 친 것뿐인데. 그런데 결국 군대에서 가혹행위인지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제가 군대에서 검찰관으로 일할 때 가장 자주 접했던 사건 중에 하나가 가혹행위이고, 변호사가 된 지금도 군대 사건 중 가장 흔한 것은 가혹행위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가혹행위라는 말은 정말 그 가혹한 행위가 아니고 대부분은 서로 친 장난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군대 내에서의 가혹행위는 어떤 것들이 있고 실제로 이런 사건에 직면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군대에는 간부들도 물론 그렇지만 병사들의 경우에는 육체적으로 고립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은 곧 정신적 고립으로 연결이 돼서 합리적인 결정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밖에 있었더라면 보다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합리적으로 결정을 했을 것을 안에서 혼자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이건 첫 번째랑 약간 연관이 되어 있는데, 군대는 유독 남의 일에 지나치게 관심이 많은 간부들이 많습니다. 주임원사, 중대장, 무슨 간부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보통은 좀 개입을 해서 야 그거 별것도 아니라더라, 그냥 그걸 뭘 고소를 하니 그냥 넘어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육체적으로 고립돼 있어서 합리적인 결정을 잘 할 수 없는 사람은 그런가 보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의 조언은 부대원을 생각하는 마음일 수도 있지만 그분들이 하는 조언이 법적으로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 군대 내에서는 필요 이상의 엄벌주의가 적용할 때도 많습니다. 군대 밖에서라면 더 가벼운 처벌을 받았을 것을 군대에서는 더 무겁게 처벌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절차 진행이 미흡한 경우가 많습니다. 밖에서라면 당연히 인정되었을 권리가 군대 내에서는 인정이 안 돼서 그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안타깝게도 사건에 직면해 있는 분들은 내가 행사하지 못하는 권리가 뭔지조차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권리가 침해받은 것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건에 직면해 있다면 일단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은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아무래도 병사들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부모의 개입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부모님의 지나친 개입이 사건을 악화시킬 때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가해자 측 부모님도 만나보고 피해자 측 부모님도 만나봤지만 여러 부모님들의 공통점은 자기 아이를 자기가 제일 모른다는 점입니다. 부모가 나서서 뭔가를 써서 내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발목을 잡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조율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군형법에 따르면 가혹행위라 함은 직권을 남용하여 사람으로서는 견디기 어려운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가하는 경우를 의미한다고 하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이런 가혹행위가 해당하는지는 행위자 및 그 피해자의 지위, 처한 상황, 행위의 목적, 그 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와 결과 등 구체적 사정을 검토하여 판단하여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들으면 가혹행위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냥 이것저것 다 종합해서 판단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 case by case라는 것을 의미하고 결과도 되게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도 푸시업과 턱걸이 몇 번 시킨 게 가혹행위로 인정돼서 수사를 받았던 적도 있고, 가혹행위 현장에 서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공범으로 몰려 구속이 될 뻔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소 민감한 이야기인데 부대 내에서 사건 사고가 워낙 많이 일어나다 보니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하는 듯한 어떤 언행이 있는 경우에는 가혹행위라는 게 더 넓게 인정이 되는 경향도 솔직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피해자의 감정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고, 그러나 반면에 같은 행위인데 누군가에겐 가혹행위가 되고 누군가에겐 가혹행위가 안 되는 게 과연 옳은가라는 의문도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군형법에는 두 가지의 가혹행위가 있는데, 하나는 직권을 남용한 가혹행위이고 이 경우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집행유예만 가능하고, 두 번째 유형인 위력을 행사한 가혹행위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가 직권남용이고 어떤 경우가 위력 행사냐, 이거는 결국 이 조문을 어떻게 해석하고 여기 어떻게 포섭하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처한 상황에서, 즉 피해자의 입장이라면 이게 가혹행위라는 점을 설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고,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렸다면 나의 행위가 가혹행위가 아니라는 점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은 가혹행위가 안 되더라도 다른 범죄가 될 수는 있다는 점입니다. 군인에게는 군형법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에게 적용되는 형법이나 다른 형사법 규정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폭행, 협박과 같은 범죄가 성립할 수도 있다는 점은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했던 가혹행위 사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좀 어이없는 사건을 말씀을 드리면, 다수의 병사들이 연루가 되어 있었고 피해자는 2명이었는데 이 다수의 이 선임들이 후임 병사의 두 발을 지적하는 과정에서 때리진 않았지만 약한 정도의 신체적 접촉과 위협적인 말들이 비교적 며칠에 걸쳐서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제 의뢰인은 옆에 서 있었는데 그 이후로 공범으로 몰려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이 처음에 왔을 때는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저한테 온 건 아니고 수사 중일 때부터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 이거는 가혹행위가 아닌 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고, 이건 조사 과정에서 잘 다퉈서 무혐의를 받도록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어느 날 구속영장이 청구됐다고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내 의뢰인이 나에게 상당히 큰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의뢰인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현장에 있었던 것만으로는 혐의도 애매한데 구속이 된다는 거는 상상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구속 심사가 열리는 법정에 가서 검사님의 이야기와 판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의뢰인이 저한테 축소한 것도 없었고 말해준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 자체는 매우 사안이 심각하다는 거여서 열심히 변론을 해서 구속영장이 기각돼서 의뢰인은 불구속 상태에서 남은 수사를 받고 또 다행히 최종적으로 무혐의 처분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구속영장이 청구까지 됐다는 건 누군가는 실제로 구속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은 가혹행위이냐 아니냐가 그만큼 애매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우선 당연한 얘기지만 사실관계의 꼼꼼한 파악입니다. 군대 사건은 특히 병사들이 연루된 사건은 항상 당사자가 여럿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범으로 된 관련자들의 진술과 단순 목격자로 분류된 사람의 진술까지도 확보해서 과연 누구 말이 더 옳은지를 파악할 수 있었고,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는 구속 사유가 없다는 점을 자세하게 주장하였습니다. 구속영장 관련돼서는 이전에 촬영한 영상이 있으니 이걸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속까지 갔는데 억울한 분들은 어떤 식으로 군대 안에서 변호사를 선임하고 찾아주셨는지.
병사들이 핸드폰을 요즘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따른 안 좋은 점들이 더 많다고는 하는데, 이런 경우는 되게 장점인 게 변호사를 거기서 검색을 해서 찾아오신 건데, 참고로 아무리 내가 부대 내에 매여 있어야 하는 병사를 하더라도 변호사 선임을 위해서 상담이 필요하다고 하면 군대에서 외출을 대부분 허락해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먼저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군대 사건은 제가 반드시 변호사의 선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몇 가지 안 되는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대 사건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변호사한테 이런 상담을 받아야 하냐라는 의문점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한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